네, 안녕하세요. Ilwoominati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파리 3일차인데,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는 좀 저기 시테섬에서부터 이제 개선문까지 이렇게 걸어가는 코스여서 거의 한 35,000보 걸었나? 그래서 오늘은 좀 하루를 늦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갈 장소는 이제 그 오르세 미술관에서 미술관 관람한 다음에 이제 몽마르트 언덕에 가서 저녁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아니봐.
이봐.
이제 가기 전에 밥 먹고 이동할 것 같습니다.
Outside.
알았어.
Thank you.
지금 밥 먹으러 왔고요. 이제 그 길거리에서 또 앉아가지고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읍시다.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이제 등심이랑 샐러드 하나랑 와인 보틀 하나 시켰습니다. 야, 그래도 이거 완전 달팽이 한번 먹어야 되는데.
달팽이가 어떤 요리예요?
에스카르고.
에스카르도? 어디서 팔아?
거기 몽마르트 가서 한번 있는지 볼까?
한번 보자. 한번 보고.
달팽이 음식 한번 먹어봐야 돼.
적당하면 한번 먹어도 돼?
그래.
먹자 한번.
그래.
괜찮네.
지금 스테이크랑 샐러드 이렇게 시켜서 장호 잘 먹을게.
많이 먹어.
아, 고맙다 진짜.
아니야.
아.
또 사줄게. 많이 먹어.
<laughs> 창호가 택시 타줬는데 파리에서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제 까르푸에서 인당 6유로 먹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맛있긴 하네요 이거.
아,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네, 진짜 저는 항상 사주면 맛있게 먹습니다. <laughs> 많이 사주세요. <laughs>
오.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앵발리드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그 다음에 몽마르트 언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막 걸어다니면서 빡센 그런 스케줄이었는데 좀 이렇게 릴렉스하게 와인도 한 잔 즐기면서 하니까 되게 좋네요. 어때, 창호야?
아, 나 이런 거 원했어. <laughs> 아, 너무 좋아.
하여튼 진짜 너무 좋았고 일단 계속 뭐 볼 거 있으면은 보여드리면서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앵발리드입니다. 이제 여기 안에 뭐 나폴레옹 그 무덤, 전쟁기념관이라 해서 이제 프랑스 전쟁 관련된 모든 것이 다 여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앵발리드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고요.
딱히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아가지고 하여튼 앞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그 다음 오르세 미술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파리에 길게 있지 않았지만 그 조상들이 되게 잘 해놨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도시 자체가 그냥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는 그렇게 파리에 대한 기대는 크지 않았지만 사람들도 되게 친절하고 굳이 막 프랑스어를 막 안 해도 다 영어도 잘해주시고 아직까지 그렇게 막 뭔가 막 별로였다라는 게 하나도 없었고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낮과 밤의 파리는 너무 달랐고 그냥 제가 봤을 때 제가 프랑스 사람이라도 자부심을 가질 것 같아요. 너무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앵발리드입니다. 앵발리드. 오르세 미술관에 들어왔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뮤지엄 패스 있으면은 딱히 예약 안 해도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 표지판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층별 안내 책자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세 같은 경우는 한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있어서 총 6개 층이 있는데, 이제 저는 항상 미술관 오면 꼭대기층에서부터 찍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모네, 그다음에 반고흐, 그다음에 르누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예술작품 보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야, 가운데가 아니야. 어, 어, 어. 야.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원래 4층, 3층에도 이렇게 전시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 2층, 1층 지하까지 보고 이제 마무리할 것 같아요. 마무리하고 나서 몽마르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이제 막 조각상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네, 오르세 미술관 다 봤고요. 거의 한 느긋하게 한, 아, 느긋한 건 아니고 2시간만 있다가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동이 나왔는데, 일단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고흐랑 르누아르랑 뭐 그런 인상주의 작가들 작품을 볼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몽마르트 언덕으로 이동해서 이제 사케르 성당 보고 이제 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몽마르트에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 올라가서 약간 케이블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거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크레쾨르 대성당입니다. 뭐 존윅 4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앞에서 총싸움 하다가 총싸움 하잖아요. 여기가 그 성당입니다. 이쁘죠? 어때 짱올리?
아, 계단이 너무 많은데. 야, 하체 터질 것 같아. <laughs>
네, 몽마르트 언덕에서 보는 파리의 풍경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가 일단 그 사크레쾨르 대성당에서 미사하고 있어서 그냥 짧게 봤는데, 일단 석양이 진짜 무슨 프랑스 작가들이 뭘 보고 그림을 그렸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진짜 날씨가 말도 안 됩니다. 네, 지금 이 몽마르트 언덕 이제 점점 이제 야경이 불이 켜질 것 같은데, 이제 여기가 막 무슨 팔찌 강매단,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잡상인들 되게 많았었는데, 제가 이게 파리올림픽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파리올림픽 끝나고 나서는 되게 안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여기도 여기 앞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잡상인들이 많았는데 딱 경찰이 오자마자 바로 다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만 더 view 즐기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상인들이 파는데 그 경찰 오면은 바로 보따리 싸갖고 도망갑니다. 진짜 그냥 바로 보따리 싸갖고 진짜 바로 도망갑니다. 진짜.
이제 약간 여기가 이탈리아 식당인 것 같은데 프랑스에서 한 번도 줄 서서 먹어본 적 없는데 한번 들어가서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가려고 했던 식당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이렇게 피자집으로 왔습니다. 근데 저기 갔던데 되게 맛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가보도록 하세요.
And I bring you water already, so it's gonna take some space and then you out of spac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지금 이제 볼로네제랑 이제 마가리타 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0유로?
30유로.
지금 피자랑 파스타랑 와인을 먹는데 그 편의점에서는 진짜 거의 한 4,000원? 4,000원 돈?
4유로, 4유로.
뭐 4유로 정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진짜 와인이 맥주보다 싼 거죠. 그래서 프랑스 오면은 와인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ah, we'll follow you.
<laughs> 됐어요.
That's our new apartment.
Oh, you guys have the view of the Old Trafford.
Yeah, that's where we live in.
Yeah.
I visited Old Trafford.
Did you love it?
<laughs> Yeah, I love it. I love it. Like, who is he?
It is horse.
He's hot.
Oh.
I'm my friend's horse.
Oh.
Yeah.
와. Like,
Yeah.
좋다. 옆에 이렇게 계신 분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좀 상당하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뭐 여행도 엄청 많이 다니시고 제가 맨체스터에서 왔다고 하시니까 지금 뭐냐 이렇게 막 다양한 여행거리도 보여주시고.
Yeah, he goes shooting with all them.
That's your friend?
Yeah, best friend. Yeah.
I mean, like, your friends know so many famous people.
Yeah.
Like,
Yeah.
이거 한번 찍어도 안 돼?
Is it okay to film this?
Yeah.
네, thank you, thank you. 와.
Matthew, Max, all the F1 drivers.
Oh, yeah.
You know, 2 days ago.
This is your friend?
Yeah.
아, 지금 형님이 보이셨는데 여기가 이제 알렉스. <laughs> 와, 친구라고 하시네요. 와, that's your friend.
So someone tell Fat Chop to get out.
Oh, yeah.
아, 그래서 맨체스터 오면은 티켓 구해주신다고, 공짜 티켓 구해준다고 하시길래 아, 맨체스터 한번 더 가야 되나? <laughs> 진짜.
Oh.
어.
Oh, there he is as well, again with Matt.
와, the right one is your friend, right?
Yeah.
와.
He loves it, Matt, doesn't he?
와.
3 months ago, I was playing golf with Scott McTominay before he moved to Italy.
Scott McTominay. You play golf with him?
Yeah. Before he moved to, is it
Yeah, Napoli. Yeah, Italy, Napoli.
Yeah.
Damn.
It's crazy.
Then do you go watch football game every Sunday?
No.
Not really?
No.
Not really?
I play football myself.
Yeah, he likes to play football.
Ah, nice. Like which position do you play? Right back?
No, I'm striker.
Oh, you're a striker.
Striker? I love playing football too, so I play right winger.
Yeah, where do you play?
Yeah.
Yeah, so assist goals.
Ah,
<laughs> The thing that I really envy you guys is like you guys have so many best teams in England. Like
Yeah, everyone says that.
yeah, that's right.
really, like it's crazy, really. Cause I go crazy for football. Like
Do you have like big football teams in Korea?
in Korea?
Yeah.
Not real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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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really.
Is that why a lot of people like support like
Yeah.
Yeah,
our team?
That's why.
that's right. That's right.
Yeah.
That's why. Like England football team, English Premier League is the major football team
Yeah, one of the
Yeah.
all around the world.
biggest.
So that's why everybody supports from all different countries. Like
Yeah, 'cause you'll go like Spain and people will support Manchester United or Manchester City, and it's like you're from Spain, like
yeah, yeah, <laughs> yeah. It's like kind of like awkward for you guys, but like it's so intense. The games, it's so good, really.
yeah, yeah,
So who's your favorite player then for?
In Manchester United right now, I would definitely go for Bruno.
yeah.
No, no.
<laughs>
I mean, like,
Worst captain ever. He cries.
I mean,
He cried.
Who's your favorite South Korean player? Son.
it's of course Son, like, and do you know Kang-in?
Oh, Son, Son.
He played for Paris, you know?
Yeah.
Yeah,
I like that Kim. But by me,
Min Jae Kim. Yeah, Bayern.
Oh, yeah, Min-jae Kim.
yeah, centre back,
Yeah, Min Jae Kim plays for Bayern, and there's
Yeah, that's right.
Bayern Munich.
one who plays in Paris Saint-Germain, and his name is Kang In Lee.
Yeah. Yeah, he's quite. Is he quite young?
Yeah, he's very young. He's very young.
Yeah, he's very young. He's very young.
He's very young. And Son in Tottenham, but like no,
So, yeah,
Yeah,
Tottenham, yeah.
he's like South Korean Ronaldo. He's so good.
yeah, that's right.
I
That's right.
Yeah,
mean, like, yeah, but like, he's a really nice person.
he's such a good player.
Like,
He should have gone to United 3 years ago.
Oh, really?
no, like, I
Ah,
He,
would say City. Like, if he goes to City, I think his career will be more better. I think, like for his football career, I think.
yeah,
But Man United, no, no, no. Right now we are going through so hard right now.
yeah.
Is North Korea good? Is that that's where you're from?
No, South Korea.
South.
So <laughs>
No, not North Korea.
Is North Korea bad?
No,
Is
North Korea is like
bad.
that the bad one?
Yeah, you're not allowed to go without
they yeah, it's like
I mean,
a
dangerous.
if you were in North Korea, we wouldn't
visa.
Yeah.
be here.
<laughs>
We wouldn't be here.
Oh,
We wouldn't be here.
And North Korea is like, oh,
is South Korea different to North Korea?
Different,
very, very, very different.
Very, yeah, very, very.
very different, very different, very different.
Yeah, South and North are like very different.
Oh, it's like South you have more like freedom.
I mean, like many people.
Yeah.
South North Korea's not allowed
Of course, of course.
Yeah.
Yeah, North Korea is like
internet or yeah, Kim
Yeah, Kim
They wouldn't know about.
Kim Jong Un.
family, Kim
Yeah,
They wouldn't know about Manchester United.
family, yeah.
South Korea.
No, never.
never, never, never.
Oh, really?
Yeah, like it's really tough living in North Korea. Like,
North and South are really
Have you ever been to North?
we can, we can,
never, never. We can't, we can't.
Oh, really?
we can, yeah, we can, we can.
We're not allowed.
Could I not go there?
No.
I no, I think
Don't go.
No, I wouldn't,
<laughs>
no, I think like for foreigners, I think you guys can go.
but could I?
Like
But if we went, would it be like strict on us?
I'm not sure because we really don't know about North Korea.
We really don't know about that
Like
Is it like completely different?
country at all. Yeah, it's like
it's just isolated country, like it's really
Oh, really?
yeah, we don't know.
isolated. You guys are on a vacation or like
Now?
Vacation.
yeah.
Vacation.
Oh, it's not a business trip or anything, right?
No, no, no,
No.
Wait, is it you?
vacation.
Okay.
Yeah.
Oh, you have a LinkedIn ID?
Yeah.
Oh, yeah.
Yeah, follow me.
Yeah, I'll follow you.
But like really, like when I visit Manchester, like
If you ever go into engineering or anything, I can help.
Honestly, tell us before you come.
really?
Oh, really?
Yeah.
That's crazy, like.
And we'll sort you out with our friend and you can go and watch it for free.
More some
And
Thank you.
project in
you can come out before the drink.
So
England.
I'm like, thank you so much.
I work for Mawson, but that's
Oh, yeah.
And you can look at the stadium.
a sister company, so I need to
And you can film your
Damn.
update.
YouTube channel and look at the stadium.
That's crazy, like I'm like,
Oh, yeah.
Like you come, so where we're moving in, we're not moving in yet, we're moving in next week.
I saw something. They're like, is it like QR code that I?
And you like literally will come off our balcony and you can walk outside and then the stadium will be there.
yeah, like you guys can see like Old Trafford, like
Literally all of it.
Sorry, it's okay.
wow.
Like that's the view. If we look out our window, that's what we
That's life. Like that's a life. Like what a, I'm like, what, I mean, but still, but like, yeah, as a United fan.
Not for him, we're both City fans. Still a nice view. We're not against United. We don't hate them.
<laughs> 진짜.
아니 인스타그램 아니 그 보는데, 아니 이거 링크드인 보는데 직업이 다른데.
어, 어, 뭐냐? 큰 회사이신 그 링크드인을 이렇게 해놓으면, 와,
형님인데? 큰 회사의 코 그건데?
아, 진짜? May I get your WhatsApp? Like,
Yeah.
A few moments later.
Oh, I sent it for that.
thank you.
It's It does
안녕?
어,
like it.
Really?
Yes, 안녕.
Ah, okay. Kalima? No.
안녕. 아,
Kali.
Yeah.
Thank you in Kamasaka.
감사합니다.
아,
와, <laughs> 참 되게 친절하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저녁은 진짜
Yeah.
아, 야, 파리 진짜 좋은 것 같아.
성공적인 저녁이었다. 진짜.
파리 진짜 좋은 것 같아.
와.
Oh,
So Alex.
I've got
So Alex.
Matt Busby.
Oh, Busby, Busby, Robson? Like he was in the United too, right?
Yeah. So they've signed for me. I'll show you the thing here.
와.
For when he won his horse. That's it. The sign for me at the book for their racing.
Damn, that's crazy. 와.
I forgot about that. We need to get that frame.
아, 진짜 뭐 밥 먹다가 대단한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 진짜.
Lost Generation.
Lost Generation?
Yeah.
Should we go now before we start playing?
Yeah. But nice to meet you.
See you later.
When you come Manchester, let us know. Free.
Oh, but like, For sure, for sure.
See you later. Yeah.
Thank you so much, but have a great night.
Lovely to see you.
Thank you, lovely.
Enjoy your travels.
Thank you, thank you. Have a safe tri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진짜 오늘 이렇게 밥 먹었는데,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아, 일단 저희는 또 다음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